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 저희들 평안히 쉴 수 있도록 지켜주셨다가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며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 인자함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밤에는 그 찬송이 저희들에게 있어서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저희들을 늘 의의 길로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환난과 재난 많은 이 세상 살면서 저희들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저희들을 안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저희와 함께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늘 저희들 거느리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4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390장입니다. 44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거느리고 평안할 때 거느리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지옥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있을 때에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 2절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거느리고 평안할 때 거느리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1장 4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26면 역대상 11장 4절에서 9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역대상 11장 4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토인이 거기 거하였더라. 여부스 토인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 가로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두목과 장관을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두목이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한 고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일컬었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남은 성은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가족들을 축복하며 평강의 복이 임하기를 기원하며 샬롬 서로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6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어 7년 왕위에 있다가 이제 처음으로 예루살렘을 도보로 삼아 왕도를 옮기게 되는데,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할 때 그때 예루살렘에 원래 살고 있었던 여부스 거민, 여부스 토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가 예루살렘에 도읍을 정하기 전에 먼저 예루살렘에 있는 여부스인들을 쳐서 물리쳐야만 했었습니다.
중요한 전쟁을 앞두고 다윗이 누가 우리로 하여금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게 할 자가 있는가? 군대 지도자를 물색을 하게 되었을 때 그때 요압이 등장을 하고 그 이후로 요압이 결국은 군대 장관이 되지 않습니까? 다윗과 요압의 관계, 혈연 관계가 있었어요. 다윗의 누이가 스루야였는데 요압은 바로 스루야의 아들이었으니 누이 동생의 아들, 뭐가 되는 거예요? 조카죠, 조카. 그래서 다윗과 요압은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불가근 불가원의 관계, 가까이 할 수도 또 멀리 할 수도 없는 관계. 그래서 정말 다윗과 요압의 관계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계속 굴곡과 등락을 계속하게 됩니다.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또 정말 동지적인 관계에 있다가 원수 관계처럼 관계가 악화되기도 하고, 바로 그 요압의 등장을 보여주는 말씀인데, 그 여부스인을 쳐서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도부로 삼게 되는데 요압이 어떻게 쓰임을 받았는가? 한마디로 그것은 요압의 담대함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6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가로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두목과 장관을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두목이 되었고, 다윗의 부름, 다윗의 요청에 대하여 담대하게 응답했었던 요압이 바로 결국은 이스라엘의 장군이 되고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그리고 왕도를 옮기게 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우게 되죠. 여러분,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재능 비슷합니다. 큰 차이, 차이는 좀 있겠지만 그것이 결정적인 차이는 아니고, 한 사람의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는 더 중요한 차이가 있으니 그 차이가 뭐라고요? 바로 용기의 차이입니다. 용기의 차이.
재능과 능력은 차이가 있어도 그렇게 결정적인 차이는 못 돼요. 그러나 용기가 있는가 용기가 없는가 하는 것은 인생에 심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용기를 강조하고 용기 있게 사는 자에게 상급을 약속하죠. 히브리서 10장 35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뭘 얻게 해준다고요? 큰 상을 얻게 해준다. 다 요압이 바로 그랬잖아요. 요압이 여부스와의 한 차례 큰 격전을 치를 텐데 다 주저하고 망설이고 또 마음이 위축될 수 있었지만 요압이 그렇게 담대하게 나섰더니 그가 전쟁을 승리로 이끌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군대의 지도자, 군대 장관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도 세상 살아가면서 순경을 통과할 때도 있지만 역경을 통과할 때도 있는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바로 담대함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내 인간이 어떻게 담대할 수 있는가? 물론 기질적으로 좀 만용을 부리는 성향이 있는 사람도 있고 또 그렇게 정말 마음이 쫄아가지고 위축이 되고 퇴축이 되는 사람도 있고, 그 담대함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담대함은 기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기질에서 나오는 차이는 별반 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주시겠다는 약속 붙들고 담대할 때 우리는 큰 상을 얻게 됩니다. 여기 지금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도읍을 정하고 그 다음에 계속 북쪽에는 사울의 자녀 세력들이 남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북쪽의 사울 왕국과 남쪽 예루살렘 중심의 유다 왕국이 공존하고 있었을 때예요. 근데 사울의 자녀 세력들은 점점 약화되고 다윗의 세력은 점점 강해지고, 본 말씀 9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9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이 어떻게 점점 더 강성해 갔다고요? 그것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만군의 여호와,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중요한 이름인데 그것은 문자 그대로는 모든 군대의 하나님, 모든 무리의 하나님, 그런 뜻입니다. 만군. 하늘에 천군 천사가 있다고 하잖아요. 천사와 천군을 다 망라하는, 천사와 천군을 통해서 우주 삼라만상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니 그들이 다스리는 하늘과 땅과 바다와 거기에 있는 만물과 만민, 그런 뜻을 이 만군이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에 담겨진 뜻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구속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뜻하는 것인데, 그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자가 강성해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실 때 한 가지 약속과 한 가지 명령을 주십니다. 한 가지 약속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는 약속이고, 한 가지 명령은 그러니 담대하라 하는 명령이에요. 자, 여호수아 1장 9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제 가나안 땅 정복의 사명을 주시면서 한 가지 약속과 한 가지 명령을 주셨죠. 명령은 뭐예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한 가지 약속은 뭐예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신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성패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실력, 능력, 그것에 좌우되지 않아요. 뭐 차이가 있지만 미미한 차이입니다. 인생의 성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차이, 그래서 그가 얼만큼 담대한가 그렇지 못한가에 달려있는데, 인간이 어떻게 담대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을 믿으니까 담대한 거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 우리 목자시죠. 목자는 늘 양 앞서 행하며 양 무리를 거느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앞에 행하시면서 우리를 거느리시고 인도하시죠. 그때 목자가 양손에 든 것이 있으니 지팡이와 막대기란 말이에요. 지팡이와 막대기는 어떤 용도가 있는가? 지팡이는 숲을, 섭을 이렇게 저렇게 치우면서 거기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어떤 구덩이가 있는지 양들이 갈 길을 지팡이로 헤쳐갑니다. 막대기는 뭐예요? 사나운 짐승들이 양들을 해하고자 할 때 그 막대기를 휘둘러서 악한 짐승들을 물리치는 거죠. 선한 목자가 사용하시는 지팡이와 막대기는 바로 말씀을 상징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를 거느리실 때 말씀으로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셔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동시에 주님은 말씀의 막대기를 가지고 악한 마귀가 우리를 해하려 할 때 그 말씀으로 물리치게 하셨죠. 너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하셨고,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시대를 지금 살고 있는데, 그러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거느리시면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안위해 주십니다. 그러니 담대할 수가 있는 거지. 나 혼자 있다고만 생각하면 어떻게 담대할 수가 있습니까? 혼자 있는 사람이 담대하면 이건 만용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까 내가 담대하게 사명을 감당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꼭 그렇게 사셨어요. 요한복음 8장 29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산에 홀로 계실 때나 광야에 홀로 계실 때나 두려워하지 않고 외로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은 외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어디에 가시든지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셔서 하나님이 정하신 십자가의 때까지는 우리 주님을 완벽하게 보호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어서 마침내 큰 상급을 받아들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과의 교통 가운데 외로움을 물리치고 그리고 함께 하신 주님을 의지하여 마음을 담대하게 해서 저희들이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담대함을 갖게 해주시고 용기 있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희 연약한 지체들의 심령과 육신을 붙들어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주님의 거느리심을 받아 주님을 따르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미국 원주민 선교를 하시는 안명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늘 하나님께로 피하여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계심을 믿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